어, 우리 킹스미스 황제성 씨가 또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야, 그냥 가지 마시고 우리 포토타임 한번. 그리고 김태균 씨, 야, 함께 자리해 주셨고요. 그리고 개그우먼 김지민 씨가 함께 또 자리를 해 주셨네요. 환영합니다. 그리고 하이키 두 분이 함께 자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제 잠깐 그 짐을 살짝 내려놓으시고 우리 포토타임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우리 많은 분들이 어, 현장을 담고 싶어서 우리 이 사람도 마찬가지고. 야, 좋습니다. 오늘 대세 집합이라고 아닐 정도 정말 바쁜 와중에 함께 자리를 해 주셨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할까요? 왼쪽부터 좋습니다. 붙어서 붙어서 우리 사피와 함께 왼쪽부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대한민국 모든 핸드폰 기종이 다 있네요. 네. 하나, 둘, 셋. 어, 이 갤럭시 노트폰은 오래 쓰시네요. 네. 와서 중앙 가운데 지금 실시간 지금 생방 중이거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어쩌다어른 팔 년 만에 최초로 고정 게스트 우리 황제성 씨부터 한 번 한 번 좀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예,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미디언 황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많이 얻어가세요. 많이 선생님들 거 많이 빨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정이 되고 싶은 개그우먼 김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좋은 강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잘 듣고 어, 좋은 어, 추억 쌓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야구 선수, 어, 현재는 야구 해설위원으로 예, 활약하고 있는 김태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로 활동했었던 하이키 서희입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다섯 분의 맹활약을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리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하이키와 우리 어, 전 야구 선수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 김태균 씨는 어, 저도 동엽이 형한테 얘기 들었거든요. 거의 뭐 별명 부자십니다. 우리 대전의 장동건 우리 김태균 씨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이키는 뭐 건사피장 하시니까 아시겠죠? 요즘 뭐 걸그룹 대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얼마 전에 어, 브랜드 평판 어, 걸그룹 브랜드 평판 일 위 뉴진스, 이 위 블랙핑크, 그리고 삼 위 하이키를 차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또 건사피장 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잠시 뒤에 본격적인 어, 방송을 함께하게 될 텐데 그 전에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왼쪽 위쪽 기다란 카메라, 이게 지미집 카메라거든요. 오늘 또 두 분이 강연을 하는 경우는 정말 이례적이고 저희 얼차더의 팔 년 역사상 처음입니다. 특히 종교 대통합이기 때문에 두 명이 크로스오버 강의라고 하죠. 예전에 저희가 외국의 유발 하라리 분하고 뭐 한 분 두 분 나와서 이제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특히 이게 종교계 두 분이 함께하는 경우도 예전에 우리 김상중 형님하고 혜민 스님, 중가 스님의 만남 이후로는 최초예요. 그 김경일 선생님하고 이 두 분이 약간 언뜻 보면 스님 두 분이신 것 같은데 딱 깜짝 놀라실 거예요. 등장하시면 그 최초입니다. 그래서 지금 더 떨고 계시고 설레어 계시거든요. 아마 그리고 사피엔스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만남 중창단으로 함께 저도 노래하는 모습도 보고 강의하는 모습도 봤는데 너무 떨고 계세요. 그리고 함께 그때도 진행을 하셨던 우리 심리학의 대가 우리 김경일 교수님이 등장을 하실 텐데 그때 오프닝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 박수 함성 좀 크고 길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열심히 하신 분께 요 책을 좀 선물 한번 드릴까요? 요, 이쪽 나오실 거예요. 뭔가 큰 게 보일 텐데 우리 김경일 교수님 얼굴이거든요. 그때 한번 좀 등장을 이쪽에서 나오실 거예요. 자, 자 지금이에요. 지금 더 더 더 더 더 좋아요, 좋아요. 지식과 지혜 보고 어쩌다 어른의 새로운 엠씨이자 지식 큐레이터 김경일입니다. 아, 좋다. 아, 좋아요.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그리고 또 어, 역대 최고 강사 인원과 더불어 어, 최고의 호스트 인원을 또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 계신 세 분의 뒤에 세 분, 여기 두 분 뒤에 세 분은 미리 좀 축하의 말씀드리면 어, 티비엔 방송에 백 퍼센트 나옵니다. 백 퍼센트 출연하세요. 백 퍼센트 출연하십니다. 그래서 앞에 인터뷰하실 때 고개 숙이지 마시고 얼굴 찡그리지 마시고 하면 다 같이 편집되거든요. 앞에 계신 분도 아무리 재밌어도 진짜 아무리 재밌어도 다 편집돼요. 다, 다 뒤에 책임이에요. 백 퍼센트. 특히 우리 킹스미스 대세인데 요즘에 백 퍼센트 같이 네. <laughs> 큰일 납니다. 꼭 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도 뭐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지만 정말 방송에 가장 많이 나온 프로그램이 아, 어쩌다 어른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이 나오는 프로그램, 갑자기 왜 화장 고치세요? 정말 많이 나오는 <laughs> 프로그램이 어, 어쩌다 어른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나오는 모습이 중간에 카메라에 많이 잡힐 예정이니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잘 어, 미모 점검하시고 어, 티비에 나오면 또 핸드폰을 점검하시고 핸드폰 떨어지는 소리 나지 않게끔 꼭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강사를 잠시 뒤에 소개를 할 텐데, 아, 종교 고민이 많아질 때면 항상 찾으시는 님들이죠. 우리 성진 스님과 하성용 신부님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하면 조명이 필요 없을 정도의 두 분이 딱 들어오실 텐데 그럼 박수 함성을 좀 크고 길게 여기까지 좀 등장하실 때까지 좀 크고 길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오늘 또 다른 어, 필요 없이 그리고 아, 아직도 화장을 왜냐면 걱정되실 거예요. 왜냐면 중간중간 나 옷, 옷도 대충 입고 오고 일요일이어서 편하게 오고 하는데 티비 나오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 걱정되실 텐데 그렇게 그렇게 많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저희 그 티비엔 카메라 감독님도 다 같은 생각입니다. 이렇게 쭉 찍으시다가 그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 아우 너무 걱정되시겠다 이렇게 다 이렇게 막 안 따면서 계속 이렇게 수정하시면서 하니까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좀 되시면 좋겠습니다. 와서 그래서 계속 이걸 너무 보니까 이거 팩트를 꺼내서 그러니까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좀 하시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그리고 막 카메라 의식하지 마세요. 중간중간 카메라가 가면 어차피 다 감독님이 알아서 찍어주시니까 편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특히 우리 미래의 꿈인 우리 스님 한 분이 계시거든요. 십팔 년 된 대신 계속 이렇게 보고 계세요. 계속 이게 보고 계시는데 우리 꼭 의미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오늘은 종교 대통합이 대통합이기 때문에 기독교든 뭐 그든 뭐 신부를 꿈꾸시든 뭐 원불교든 뭐 종교든 다 상관없이 모든 거를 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는 내용이 나오면 표현을 좀 해주셔야 돼요. 방송이 풍성해 보이려면. 그러면 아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지 방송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저희 어쩌다어른 강의 프로이기 때문에 지난주 김미경 교수님 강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좀 표현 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큐! 안 할게요. 짠 거 같다 다 해가지고 좀 나눌까요? 여기는 아, 여기는 어, 저기 뒤에는 오 좀 나눌까요? 하나 둘 셋 큐! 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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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좋습니다. 그 정도만 이렇게 싹 해주시면 중간중간에 이게 피티도 준비하고 사진을 오늘 깜짝 놀란 게 리허설 때도 오늘 강의, 왜냐면 어쩌다 어른 강의의 특징은 어쩌다 어른을 한 편을 보면 책 한 권을 읽은 거와 진배 없다, 다름없다라는 얘기거든요. 오늘 강의를 위해서 두 분이 직접 전국에 멀리 있는 그 절과 그 다음에 각 있는 그 성당을 다 두루 다니시면서 직접 촬영하신 사진들을 많이 공개를 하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표현을 많이 해주시고 놀라는 연기, 깜짝깜짝 이거 미리 한번 좀 해볼까요? 잘 놀라시는 분께 좀 선물을 좀, 진짜 놀라셔야 돼요. 하나 한번 진짜 놀라셔요. 놀라 <laughs> 계속 놀라라. 진짜 놀라셔야 돼요. 어, 그래 좋아요. 자, 자, 노, 노, 잘, 잘 놀라시는 분들 좀 뽑아주시면 선물 좀 놀, 놀라셔야 돼요. 자, 자, 하나, 둘, 셋, 큐! 오, 이, 이런, 예, 이 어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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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이로. 아니, 이거 어디 형님 보고 더 놀랐어요, 저는. 아, 진짜 놀란 줄, 어우, 사고 난 줄 알고 저, 왜냐면 잘리거든요. 저, 어, 깜짝 놀라. 어, 저 직접 좀 전달 좀 해주세요. 아, 야, 진짜 대단.